네, 안녕하세요. 주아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지금 저는 현재 방콕에 와 있습니다. <laughs> 태국 출장을 와 있고요. 이번 영상은 트레킹이 아닌 그냥 이제 약간 출장 브이로그 <laughs> 식으로 한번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. 제가 업로드를 한다 한다 해놓고 너무, 어, 지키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어, 본격적인 출장 일정은 내일부터 시작이 되고, 이제 오늘 오자마자 이제 짐 막 풀고 여기서 지금 막 일했어요. <laughs> 막 일하고 지금 이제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잠깐, 네, 카메라를 켜봤는데, 이 추-, 태국 출장을 온 이유는 각국에 있는, 어, 미용 시술을 하는 원장님들이 전부 모여서 이제 각 이렇게 강의도 많이 발표하시고 서로 배우고 공부하고 뭐 토론하고 뭐 요러한, 어, 이제 학술대회라고 보시면 되고, 저는 이제 이곳에 저희 이제 회사의 자사 제품인 이제 신제품 리투오라는 이제 스킨부스터 제품을 가지고 홍보하러, 어, 이곳에 왔습니다. 어, 이 국제학술대회에서는 어떠한 이제 분위기로 또 어떤 제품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지, 그리고 또 제가 홍보하는 제품은 어떤 건지 뭐 그런 걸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이제 지금 학회장으로 내려갈 거고, 지금 시간 일곱 시 사십사 분. 오늘 일찍 일어나서 운동 좀 하고 막 그러고 내려가려 했는데 이제 제가 좀 늦잠을 자는 바람에 바로 여덟 시까지 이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의 오오티디는 <laughs> 짜잔! 이제 바로 학회장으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회장이 십 층. 학회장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샴페인 파티한다.
오, 아, 이게 그거예요? 그 오늘 갈라 파티?
아니, 갈라는 또 따로 준대.
아, 샴페인 파티?
샴페인.
오, <laughs> 에이에스엘에스. 지금 이제 세팅하고 있는 중이고요. 여기는 이제 이렇게 원장님들이 발표하고 강의를 듣고 뭐 이런 장소입니다.
네.
이거는 저기 들어갈 수 있는 배지래.
아, 어, 이걸 하면요?
우리는 이름 하면은 이걸로는 들어갈 수 있대.
어, 어, 네.
어, 아니.
아, 주아백.
이거구나, 마미. 맞아. 어, 잠깐만. 자유롭게
확실히 행사 직원 같죠? <laughs> 네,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나와 있습니다. 여기가 포토부스인 것 같아요. 여기도 포토부스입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룸들이 굉장히 많아서 각 이렇게 섹션마다 나눠서 또 이런 식으로 작게 발표도 하고 또 티타임도 갖고 뭐 이런 방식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대리님. 저희 부스, 리투오 부스고요. 되게 예쁘죠?
그러네.
다르다. 이런 거 찍어놔야 그니까.
어, 대여를 대여를 했어야 됐네. 여기도 높이는 어쩔 수 없어.
아, 여기도 그러네.
근데 훨씬 세련됐다.
음. 이제 사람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제대로, 제대로. 둘, 셋.
Three, two, one.
And then this one is around eighty micrometer.
Okay. Okay. Uh-huh. I want the red one. Thank you. One more. Oh, what is that?
드디어 점심시간이 됐는데요. 여기 이렇게 현장에서 뷔페식으로 음식 세팅을 해주셔서 먹습니다. 태국 음식들이 이렇게 있고, 되게 재밌는 게 이게 한국 업체에서 한국 이렇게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즉석에서 떡볶이를 <laughs> 안녕하십니까?
네. 안녕하세요.
<laughs> 만들어 주시네요. 음, 샐러드도 있고 과일도 있고 디저트도 있습니다.
근데 떡볶이 진짜 맛있어요.
<laughs> 맛있어요?
떡볶이 왜 이렇게 맛있어요?
떡볶이 맛있어?
음, 맛있다. 짜잔! <laughs> 막 퇴근을 하고 급하게 운동을 하고 시간이 너무 촉박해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일곱 시부터 이제 갈라 디너 파티가 있어서 이제 좀 옷을 dress up하고 이제 파티 장소로 가려고 합니다. 오늘의 오오티디는 짜잔! 아까 입은 옷에서 위에 top만 좀 이렇게 바꿔봤어요. 이렇게 입고 일단 파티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You picked up a wristband for this event. Please make sure that you have a wristband because we will be having a lucky draw. So if you do not have a wristband, that you get one from the staff at the entrance.
너무 괜찮다. 다 뭔가 홀에서 그냥 뭔가 되게 깜깜하고 빨리 먹고 나가고 싶은 어, 맞아요, 맞아요. 근데 여기는 아니네. 계속. 근데 우리 어제 우리 그냥 계속 여기나 와요 이랬는데 자연스럽게 여기 삼십사 게이지 정도 잘 다. 많이 챙겨주시네.
네, 갈라 디너를 끝내고 너무 피곤해서 마사지를 받으러 가기로 했습니다. 띠리리리. 어! 델님! Hi! <laughs> 마사지를 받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힘들다. 다리가 막 땡땡 땡땡 막 부었어, 그죠?
구두 구두 신었었으니까.
구두 신어서 더욱이.
아.
팀장님. 으아!
저도 막 노는 거는 좋은데
네. 아니, 내일 아까 일을 하니까 아침에 또 회사 일하러 왔으니까 우리가 <laughs> 일을 해야죠.
전혀.
아이고 힘들어. 아, 다리가 너무 아파. 어, 냄새부터 좋아.
거의 십몇만, 십몇만 원, 이만 원, 오십만 원 바꿔 좋은데.
그쵸, 십만 원 넘죠. 반값이구나. 좋다.
어,
그래요?
와, 진짜.
뜨거운데?
어, 냄새 너무 좋아.
와, 너무 좋다. 이거지.
여기 괜찮네.
어, 여기 좋은데요? 아, 너무 좋다.
어, 베드네. 와, 되게 신기하다. 아, 이렇게. 어, 너무 좋다. You can close, close. 이제 밥을 다 먹고 왔고 부스로 또 출근을 해볼게요. 오늘 이 일차이자 마지막이고요. 어, 오늘은 저희 부스, 이제 저희 제품에 대한 세션 강의가 있어서, 어, 또 강의도 담아보고, 어제 너무 제가 정신이 없어서 뭐 어떤 거에 대한 좀 설명이 많이 부족했는데 <clears throat> 오늘은 좀, 어, 여유 있게 설명도 좀 많이 담아보고, 네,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일차 부스입니다. 네, 저희 회사 스킨부스터 리투오라는 제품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세계 최초, 어, 이씨엠 스킨부스터, 세계 최초로 이제 저희 회사에서 출시를 하게 되었고, 오늘 이렇게 국제학술대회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출근하셨습니까?
아 근데 지금 막 어둠에서
<laughs> 어둠에서?
<laughs> 어둠에서 어둠으로.
어둠에서 어둠으로? <laughs> 저희 해외 사업팀, 해외 사업팀, 해외 사업부죠.
사업팀. 저도 헷갈려요.
해외 사업, 해외 사업팀, 해외 사업부. <laughs> 이제서야 소개를 해드릴. <laughs> 네, 영어 되게 잘하고요. <laughs> 막 정신없이 찍었는데 이 우리 제품이 어떤 건지에 대한 설명도 안 했어요. 그래서 한번 영어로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
Very good.
아, very good. <laughs>
Yes, but you it's a powder type, so you have to mix with us.
그때 좀 그래도 세팅을 해놔서 오늘 준비는 좀 빠르게 마무리했습니다. 음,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 회사 제품이 어떤 건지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. 어, 이 리투오는 이제 human 동종진피 스킨부스터로 기존의 이제, 어, 스킨부스터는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는 그러한 이제 합성물질이었다면, 리투오 같은 경우는 실제 피부 진피에 있는 이 표피와 지방층 사이에 있는 이 진피에서의 세포를 제외한 모든 성분들을 이씨엠이라고 하는데요. 이거 자체를 그대로 주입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모공 축소 효과가 가장 좋고요. 사실 제가 피부가 좋은 이유가 요 근래 리투오를 세 번을 맞았어요. 어, 나이를 먹으면서 이 노화는 막을 수가 없는데 항노화를 할 수 있는 스킨부스터의 끝판왕, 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학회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희 제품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신 최호성 원장님이 해주신 거죠?
네.
세 번째. 두 번째 하나 일은 그러니까요.
요즘에 사람 많았는데 사람 별로 없다. 아, 아, 리투오의 father.
뒤에 가서 사진 찍어야 되는데?
아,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찍게요.
이게 뭔데 이거?
저희 제 <laughs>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.
유튜브?
With H A D M injection. Let's give it up for Doctor Ho Sung Choi.
Skin booster, but we call E C M booster. Many um, different rejuvenation effects, such as reduction of pigmentation.
네, 이제 강의는 끝나고 나왔는데 어우, 너무 춥네요. 벌써 이제 시간이 열두 시 반 정도 되니까 또 점심 <laughs> 준비가 시작됐습니다. 아, 이미 이 부스가 좀 정들었는데 마무리하려니 뭔가 아쉬움네요. 네, 이제 학회 그 부스를 다 정리를 하고 호텔로 들어왔고요. 지금 시간 이제 네 시 삼십 분이고 한 시간 뒤에 다섯 시 반에 저희 이제 이 해외 대리점에서 식사 초대를 받아가지고 또 이제 대리점 식사 미팅을 하러, 어, 갈 예정입니다. 아이고 힘들다. 아이고. 이제 확실히 출장은 출장이에요. 뭐 개인 놀고 할 시간은 없는 것 같아요. 어젯밤에도 이제 갈라 디너 파티의 행사에도 참여를 했고, 이제 오늘 저녁은 또 이제 대리점 미팅 디너 식사를 하고 하다 보면은 사실 이제 이렇게, 어, 출장 일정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쉬다가 조금 있다가 이제 다섯 시 반에 예, 저녁 미팅 장소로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래도 되게, 어, 멋있는 곳을 또 잡아주셨네요. 어.
네. 인사 좀 먼저 시켜드릴게요. 여기 아, 네네. 플라티스 마케팅 전무님이시고.
음.
이 하루하루가 느껴지네.
어, 능력자시네, 지금.
총각이에요.
아, 예.
아, 총각이에요.
주변에 친구 많이 없으세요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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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왜?